제가 4강전에서 집안 싸움을 했잖아요. 김우진 선수랑 붙었는데 김우진 선수랑 첫 번째로 붙어보는 게 목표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 목표가 금메달이었거든요. 근데 이미 첫 번째 목표를 이뤘는데 두려울 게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그 무대를 즐겨보자. 네, 안녕하세요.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양궁 국가대표 이우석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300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I'm from 인천.
양궁을 처음 접한 건 초등학교 2학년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가는 겨울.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몸이 약하고 간식거리 같은 거를 잘 못 먹었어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안 그래도 이제 몸이 약하고 그런데 이제 군것질까지 더 먹고 그러면은 몸이 더 허약해질까 봐 일부러 더 못 먹게 하시고 그랬었는데 어린 마음에 이제 너무 먹고 싶은 마음이 컸었죠, 그때는. 근데 그 양궁부 모집 그 공문에 이제 양궁부에 들어가면은 뭐 피자와 치킨, 뭐 라면 이런 각종 간식들을 주겠다 이렇게 써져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간식거리들이 먹고 싶은 마음에 양궁부에 입단을 했었죠. 처음 1년 동안에는 활을 한 발도 쏘지 못했고요. 기초 체력 위주로 이제 훈련을 많이 하고 운동장 뛰거나 아니면 팔굽혀펴기 하거나 이 활을 당기기 하는 연습, 활을 쏠 수 있는 기초 근육을 키우기 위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 저랑 같이 시작했던 인원이 한 20명은 됐을 거예요. 거의 20명 정도 됐는데 그 1년 동안 체력 훈련들과 근육을 키워나가는 과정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만두게 됐고 저랑 같이 이제 양궁을 끝까지 시작을 이제 제대로 활을 쏜 거죠. 제대로 활을 쏘기 시작한 인원이 3명이었어요. 사실 1년 동안 이제 체력 훈련이라든지 기초 이제 근육 트레이닝이라든지 이런 거는 말 안 하고 그냥 버티면 됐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활을 쏘기 시작하고 대회에 나가려면은 외박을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걸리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때까지는 이제 잘 숨기면서 이제 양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외박을 해야 돼서 이제 시합에 출전을 해야 되니까 그때 처음 걸리게 됐는데 그때 어머니랑 아버지가 반대가 많이 심하셨었죠. 아무래도 조금 위험한 운동이다라는 인식이 있으셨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마 많이 반대를 많이 하셨었죠. 제가 설득을 한 건 아니고요. 걸려서 이제 어머니가 못하게 하니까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이제 코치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코치님이 내가 한번 말씀드려보겠다라고 하시고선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랑 이제 코치님이랑 둘이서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최종적으로 이제 어머니가 운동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양궁 선수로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초등학교 학교 수업이 끝나면은 한 3시쯤 언저리면 끝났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6시, 7시까지 훈련을 하고 집에 돌아가는 일정인데, 그때 이제 초등학교 때 코치님이 저의 재능을 발견해 주시고 나서 나랑 같이 개인 훈련을 하면서 하면은 너는 분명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콕 집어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그렇게 저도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친구들이 다 집에 간 다음에 1시간, 2시간 정도 더 훈련을 해서 한 보통 저녁 8시에서 9시쯤까지 보통 훈련을 끝까지 했고요. 그렇게 훈련을 계속 하다 보니까 활 쏘는 것도 재밌어지고, 그리고 점수에 맞는 이제 표적판에 맞는 점수들도 점점 높아지고 하니까 그때부터 점점 양궁이 재밌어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훈련을 하고 결과론적으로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으로 딴 메달이 이제 소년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었죠. 중학교 때 코치님이 이제 저보다 먼저 한 학년 위에 선배들이 먼저 올라가고선 여기는 지옥이다, 올라오면 너는 큰일 난다, 겁을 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린 마음에 너무 들어가기 싫어해가지고 저 포함 이제 2명이 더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랑 작당 모의를 해서 다 같이 운동을 그만두겠습니다 말을 했더니 그날 엄청나게 혼나고 <laughs> 끌려 올라가게 됐습니다. <laughs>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첫 대회부터 벌써 금메달은 못 땄을 거예요 아마. 메달 획득을 계속하면서 기록은 계속 상위권에 있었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메달 사냥이 시작된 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메달 따기 시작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저희 집이 그때 좀 많이 어려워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2학년 때 또 공교롭게도 집이 어려워졌을 때 양궁 메달은 더 많이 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의 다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미 아, 나는 이 길로 돈을 벌어먹고 살아야겠다 라는 이제 그때부터 마음을 먹고 운동을 제대로 시작한 게 아마 중학교 2학년 그 마음을 먹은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구체적인 목표는 국가대표에 들어가서 그 유명한 선수들이랑 훈련을 해보고 싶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잡게 됐죠. 솔직히 기억나는 게 많이 없는 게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 졸업할 때까지 학교, 집, 양궁장 3개밖에 없었어요. 딱 훈련이 끝나서 집에 돌아가면은 저녁 시간대고 뭐 어디 저녁 깜깜해지니까 나갈 데도 없고 뭐 집에서 맨날 텔레비전 보거나 아니면은 근처 PC방 가서 친구들이랑 잠깐 게임을 한다든지. 저의 학창 시절에는 그래서 집, 학교, 양궁장 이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중학교 2학년 때 그 마음 다짐을 한 이후부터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꾸준하게 남아가지고 기존 훈련 시간이 끝나고 나서 1시간, 2시간씩은 더 열심히, 열심히 집중하면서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저의 꿈에 다가가기 위해서. 유일하게 아직도 하고 있는 게 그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가졌던 취미랑 동일해요. 게임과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듣는 거. 그걸 십몇 년 동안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느 학창 시절에는 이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주말에 모여가지고 PC방 가서 같이 게임하고 군것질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러고 집에 가서 쉬고 약간 그런 일상이 계속 반복됐고 지금도 뭐 똑같습니다. 물론 이제 저도 이제 다른 친구들처럼 학교 끝나고 남아서 이제 축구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PC방도 가고 하굣길에 그런 것들도 다 하고 싶었는데 제가 마음을 다잡았던 계기가 저를 움직이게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집이 어려웠기도 했었고 저는 이제 책임감 있게 아, 나는 이제 이 길밖에 없으니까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된다 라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선인고에 진학하고 나서 훈련을 하다가 전국체전에 출전하게 됐는데 그때 또 공교롭게도 또 인천에서 열리는 전국체전이어가지고 그때 대회에서 5관왕을 하게 됐죠. 전국체전에서. 중학교 때는 최대로 멀었던 거리가 60m였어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는 90m까지 멀어지게 되는데 아직 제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기도 하고 또 훈련을 90m 훈련을 많이 못하기도 해가지고 90m 종목만 하나 2013년도 겨울쯤에 이제 선인고등학교가 없어지게 되면서 양궁부가 없어진 거죠. 양궁부가 해체되고 나서 이제 인천체육고등학교로 양궁부가 창단이 되면서 이제 제가 넘어가게 됐는데 그때도 이제 2014년도에도 각종 국내 대회나 이제 대회를 뛰면서 메달을 따고 있으니까 실업팀에서 먼저 제의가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고등학교 2학년이기도 하고 코치님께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지금은 먼저 거절을 하고 어차피 너가 고등학교 3학년이 올라가게 되면 그때부터가 진짜니까 지금은 너무 섣부른 결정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고 저랑 같이 이야기를 통해서 죄송하지만 거절을 하게 됐죠. 하지만 그 거절한 팀에 제가 다시 입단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부터 기다렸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때 이미 이 팀에 전지훈련을 오면서 이제 지금 저희 팀 감독님으로 있는 서석 감독님 눈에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월등히 이제 잘해 나가니까 감독님 입장에선 오랫동안 눈여겨본 선수가 다른 팀에 가게 될까봐 먼저 제의를 해주신 거였는데 저는 이제 좀 더 생각해 보겠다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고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고 대회 조금 시작해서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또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때 이제 수락하게 되면서 코오롱 팀에 오게 됐습니다. 2013년도부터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국가대표 선발전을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8명 안에 들어가는 게 2014년도 3월달쯤에 끝났어요. 그 2013년도에 선발전을 하면서 이제 상위권에 있으면서 이제 통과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되게 들뜨기도 많이 들떴었고 신기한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TV에서만 보던 선수들이 나도 동일 선상에 있고 같이 시합을 뛸 수 있고 같이 훈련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 자리까지 왔구나 라는 좀 안도감도 생기면서 같이 훈련하니까 되게 신기하다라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이면 완전 어릴 때잖아요. 뭐 아무것도 모를 때기도 하고 뭐 많은 실수들도 저지르고 많이 배워나가면서 점점 어른스럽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때 선수촌에 들어가게 되면서 너무나 이제 나이 많은 형들과 같이 지내다 보니까 나이 또래 아이들보다는 이제 좀 어른스럽게 행동하지 않았나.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가 인천 아시안 게임 때 제가 처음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기도 하고 시합 분위기 같은 거는 되게 살벌했던 것 같아요. 선수들끼리 다 예민하고 워낙 이제 중요한 대회를 앞두고 있으니까 선수들이 다 예민하고 말도 잘 안 하고 저 혼자 무서워가지고 혼자 벌벌 떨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에 국가대표 선발전을 치렀을 때는 국가대표 선수들이 없었어요. 지금이랑은 좀 이제 방식이 시스템이 좀 바뀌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최종적인 8명 안에 들었던 국가대표 선수들이 같이 출전하지 않았고, 그 재야에서 선수들을 추려가지고 거기서 최종적으로 1등부터 8등까지 뽑고, 그리고 기존의 대표가 있었던 8명이 서로 합쳐가지고 16명에서 8명을 뽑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8명 안에 들었을 때도 되게 기뻐했지만 최종적으로 이제 제가 그때 8등으로 턱걸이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더 신기하고 기뻤던 것 같아요. 어머니 이제 아버지 부모님들도 이제 되게 기뻐하셨고 코치님들도 이제 되게 축하한다는 말씀 많이 해주셨고, 그때가 저의 첫 국제대회였는데 출전해서 예선전에서 기존의 세계신기록이었던 기록을 18점인가 14점인가 넘게 기록을 경신하면서 이제 세계 신기록을 세우게 됐고요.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개인전까지 이제 쭉쭉 승승장구로 올라가서 끝에 금메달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슬럼프가 찾아올 때쯤이면은 저 스스로 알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활이 좀 안 맞는다든지 내가 뭔가 몸적으로 바뀌었다든지 그런 거를 스스로 인지를 해서인지도 모르겠고, 좀 안 맞거나 그러면은 슬럼프가 찾아왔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더 많이 훈련을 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고치면 될까라는 생각을 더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슬럼프가 길게 가지 않고 짧게 짧게 오면서 금방금방 지나가지 않았나, 좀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아서 짧게 왔다가 간 느낌이지 않을까 싶네요. 잘 안 맞으면은 더 많이 쏴가지고 잘 맞을 때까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양궁으로 돈을 벌어 먹고 살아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하고 나서부터는 정말 활 한 발 한 발 쏘는 게 쉽게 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쉽게 쉽게 날려보냈던 화살들도 한 발 한 발이 더 아까워졌고 더 소중해졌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잘 안 맞는다고 실망하기보다는 잘 안 맞으면은 잘 맞을 때까지 활을 쏘면 되지, 약간 이런 쪽으로 생각이 전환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는 제가 이겨내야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겨내야 계속 양궁을 할 수 있을 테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가족들도 더 이제 풍족하게 살 수 있고, 약간 그런 생각들이 계속 복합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해내야 돼, 해낼 수 있어, 약간 그런 생각으로 좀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쉽게 이겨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정확하게 2018년도 2월 5일 날 입대를 했습니다. 2월 5일 날 입대를 했는데 정확히 2주 동안만 훈련소에 잠깐 들어갔다가 이제 선발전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준비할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훈련소에서 2주 동안만 있다가 다시 이제 부대로 돌아와가지고 부대에서 잠깐 활을 쏘고 다시 이제 선발전을 준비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오히려 잠깐 그렇게 훈련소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마음가짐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이제 몸적으로는 이제 바뀌게 되잖아요. 정신적으로도 많이 성장하게 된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2018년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선발전에 오히려 더 좋은 성적으로 처음으로 이제 순위권 안에 들어가게 되면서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 뛸 수 있는 출전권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그냥 제 양궁 인생을 걸었던 것 같아요. 그 항저우 아시안게임 준비를 하면서 너무나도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았고 이제 길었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이제 아파지게 되고 이제 신체적으로도 몸 안에서도 이제 아파지게 되니까 이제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떨어지게 되면은 운동을 그만둬야겠다라는 좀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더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되고 더 시합에 준비함에 있어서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시합을 준비하는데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그 시합에 출전하기 위해서. 처음에 제가 6등으로 이제 탈락 위기였는데 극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순위를 끌어올려서 4등으로 선발이 됐는데 그 해에 이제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1년 연기가 되면서 다시 또 제로베이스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오히려 덤덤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도쿄올림픽 때는 너무나 실망감이 컸었지만 이번에는 제 양궁 인생을 걸었잖아요. 더 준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 어차피 내가 4등으로 선발된 거고 그 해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내가 출전을 했더라도 좋은 성적이 안 났을 것 같아. 그러니까 더 준비하고 더 많은 걸 준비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23년도 이제 항저우 아시안게임 다시 선발전을 준비하면서 더 더 많은 거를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결승전 당시 상황에서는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워낙 이제 그 결승전 무대에 들어가서부터 2번 사수가 김제덕 선수였는데 이제 김제덕 선수한테 이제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 강도는 어떤지 그런 방향들을 정확하게 알려줘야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서 이제 시합에 들어가가지고 거의 몰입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딱 그 생각 하나로만 가지고 이제 시합에 들어가니까 제가 정확하게 몇 점을 쐈는지도 모르고 그냥 제가 해야 될 것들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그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경우가 처음이었어요. 여태까지 이제 경기를 하면서 그렇게 기억이 없었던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4강전에서 집안 싸움을 했잖아요. 김우진 선수랑 붙었는데 김우진 선수랑 첫 번째로 붙어보는 게 목표였어요. 일단 첫 번째 목표가 김우진 선수랑 붙는 거였고, 그리고 두 번째 목표가 금메달이었거든요. 근데 이미 첫 번째 목표를 이뤘는데 거기서 후회 없이 경기를 해가지고 지고 났더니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다고 해야 될까요? 행복한 경기를 이미 다 끝냈으니까 원하는 목표도 이뤘고 굳이 메달을 따지 못하더라도 이제 그냥 그 무대를 즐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제 경기에 들어갔는데 그게 오히려 더 득이 됐던지 이제 경기가 오히려 잘 풀려가지고 동메달까지 획득을 했는데 되게 기뻤던 것 같아요. 그냥 딱 따고 나서 너무 행복한 경기들을 다 치르고 나서 즐기고 즐기고 다 했는데 결과는 또 잘 나와줬으니까 행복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 선수를 만나면 좀 더 많이 부담이 돼요. 왜냐면은 같이 선발전을 해오면서 오랜 기간 동안 봐온 선수들이고 스타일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쏘면은 저 선수는 어떻게 나올 거야 라는 것들도 이제 다 짐작이 되고 예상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이점을 가져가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양궁이 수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수를 다 알고 있으니까 오히려 좀 더 힘든 경기가 많이 지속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파리올림픽에서 16강 경기했을 때를 보시면은 제가 30, 29, 30, 30으로 120점 만점에 119점을 쐈어요. 근데 상대방 선수도 절대 못 쏘는 점수가 아니었거든요. 초반에 활을 쐈을 때 두 발까지 쐈을 때 제가 10, 10이었고 상대 선수가 아마 19점인가? 그렇게 해서 1점 차이로 이기고 있었을 거예요. 마지막 발에 무조건 10점을 쏴가지고 상대방 기를 한번 눌러놔야 내가 좀 더 편하게 경기를 하겠구나 라는 좀 본능적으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활을 쏘면은. 마지막 발 쏠 때, 그래서 오히려 마지막 발 쏠 때 좀 더 긴장이 많이 돼요. 내 생각들이 있으니까 이건 해야 된다라는 삼박자가 딱 잘 맞는 팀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이 분포도도 딱 이제 우진이 형과 저와 재덕이 딱 그 중간 사이에 제가 딱 끼면서 이제 나이도 딱 알맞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김우진 선수가 이제 맏형으로서 이제 주장으로서 앞에서 중심을 딱 잡아주고 막내인 김제덕 선수는 뒤에서 저희를 좀 더 챙겨준다거나 아니면은 김제덕 선수의 부족한 부분을 저희가 좀 더 챙겨준다거나 이제 그러면서 좀 서로 서로 도와주면서 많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따로 심박수 훈련이라든가 그런 건 하진 않고요. 아무래도 같은 한국 선수들이랑 선발전을 해오면서 최종 3인에 들 때까지 극도의 긴장감으로 계속해서 시합을 치르게 되니까 오히려 그런 큰 무대에 가서 조금 덜 긴장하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미 그 전에 많이 경험을 계속 한국 선수들이랑 시합을 해오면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긴장감이 조금 덜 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비결 아닌 비결이죠 뭐. <laughs> 아무래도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인천에 있었고 졸업을 하면서 다른 지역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인천의 아들이라고 불러주고 인천의 자랑이라고 불러주니까 감동적이기도 하면서 아, 내가 허투루 운동을 하진 않았구나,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구나 라고 좀 느끼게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시작과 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운동을 처음 시작했던 곳도 인수초등학교였고, 제 선수 생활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인천에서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선수 생활을 했었고, 지금도 인천의 자랑, 인천의 아들이라고 불러주시고 하니까 제 선수 생활이 끝날 때까지도 인천을 생각하면서 있을 것 같아서 시작과 끝이라고 정해봤습니다.